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우리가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고 나서 내리는 그 물이 정수기에서 나오는 그 물인 거 알고 있어? 이게 어떻게 마시는 물이 되는 건지 알려줄게. 일단 변기물을 내리면 이게 하수도로 흘러가잖아. 근데 이건 완전 똥물이니까 좀 걸러내는 과정이 필요한데, 똥물에서 큰 이물질과 건더기를 1차로 제거하고 그 물을 2시간 정도 가만히 두면 무거운 이물질이 아래로 가라앉게 돼. 그럼 아래에는 이물질이 쌓여있지만 윗물은 꽤 맑아지거든. 그 맑아진 물만 잘 빼내는 건데, 이렇게 이물질이 제거된 물은 우리가 사용하는 정수기 원리와 동일한 방법으로 하수 처리 시설에서 안전한 물로 정화해서 하천으로 방류하는 거지. 그 다음에 강에서 물을 끌어다가 마실 수 있을 정도로 정화해서 수돗물을 만드는 거야. 근데 사람들이 이 순환 체계를 이해하지 못하고 강에 쓰레기나 오염물질을 직접 버리면서 수질 오염이 심각해지고 있어. 우리는 강에 있는 물을 갖다 마시는데 여기 오염물질이 축적되고 있다는 거지. 이게 우리가 마시는 물이 되는 것도 찝찝하지만 물고기 집단 폐사처럼 생태계가 파괴되고 환경이 망가지는 게 더 문제거든. 그니까 별 생각 없이 음식물 쓰레기 많이 버리고 세제 잔뜩 쓰고 강에 쓰레기 버리고 하다 보면 그거 우리가 다 먹게 되는